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신석초 앞에 용강동에 나와 있고요. 오늘은 용강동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용강동이 참 재개발의 입지가 높은데 아직 노후도가 조금 불량이 안 돼서 용강동은 지금 재개발이 진행되는 사업은 지금 현재는 없습니다. 현재는 없는데 왜 이런 데를 투자를 해야 되냐? 이제 동의서가 거치다 보면은 당연히 이제 분양가가 높아지고 땅 가격이 올라가요. 근데 상대적으로 지금 재개발이 없을 때, 그리고 이제 입지적으로 봤을 때 한강변에 위치해 있고 5호선, 6호선 마포역과 대흥역으로 도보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지역을 투자해 두시면 굉장히 굉장히 나중에 큰 호재가 오지 않을까, 저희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용강동이 이제 면적에 비해 토지 등 소유자가 좀 적은 편인데, 그 적은 이유가 이렇게 여기 앞에 보시면 여기에 원룸, 이런 원룸 해가지고 하숙집들이 많아요. 세대 위층에 사시고 밑에는 세주는 형태로, 그렇다 보니까 아마 소유자가 조금 적은 걸로 판단이 됩니다. 이런 것도 이제 2010년대도 건물들이고 그렇게 노후도가 아직 있진 않아서 재작년에 모아타운 접수했을 때 아마 면적이 42,000제곱미터 정도, 그리고 이제 조합원 수가 590명. 근데 이제 노후도가 55%밖에 안 돼서 이제 작년에 좀 떨어졌었거든요. 재작년 23년도인가 그럴 겁니다. 아마 이게 모아타운 수시로 바뀌었는데 수시 공모 전에 이 건물도 다 2010년대 건물들이라 아마 재개발에 지금 당장은 어려울 것 같고 한 15년 또는 이제 20년 좀 지나야 재개발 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 너머가 바로 한강이에요.
음.
한강이다 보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단지 형성화 된다면 상상 가시죠. 이제 한강으로 들어가는 길목이 있습니다.
우와.
한번 가보시죠. 여기 한강을 한번 감상해 보실까요? 여기 보시면 여기 래미안 아파트예요. 이렇게 풍경지가 조성되어 있는데 여기 가운데만 슉 빠져 있어요. 15년, 20년 뒤에는 충분히 아파트가 올라서서 항해문을 바라볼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노후도라는 것은 곧 시간이 지남으로써 계속 채워지는 거다 보니까 하다못해 60%만 넘어도 재개발 요건에 충족되는 게 많다 보니까 저희는 지금 적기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한강 벨트라인에 재개발할 수 있는 곳이 많지 않잖아요. 용강동은 분명히 재개발이 될 지역이고 언젠가는 한강 프리미엄을 받고 마지막 한강변의 재개발 마포가 되지 않을까, 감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올바른 투자 방법.
일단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그냥 재개발 지역이 예상되는 지역에 투자를 해라. 이미 동의서를 걷고 이미 뭐 구역 지정이 되고 뭐 이런 거 당연히 현금 청산이겠지만, 근데 동의서를 걷고 있으면 일단 피가 붙어요. 제2의 어디 동네라고 사태를 말씀드리기는 좀 못하지만 원래 3억대 하던 빌라 자체가 8억까지 올라갔다가 신통이 떨어지고 다시 3억으로 돌아왔어요. 그렇게 8억을 모든 피를 주고 구입하셨던 투자자분들은 이제 밤잠을 설치시겠죠. 마음도 아프실 거고. 재개발이 서울시는 모든 지역이 재개발이라고는 하지만 재개발이 무조건 되는 건 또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아무 지역, 아무 이렇게 진행되지 않는 곳에 미리미리 선점해 두시면 언젠간 호재가 올 거고, 여기는 불변하지 않는 한강변, 학세권, 역세권 다 가지고 있으니까 용강동은 삼박자가 다 맞는 지역이기도 해요. 그렇다 보니까 이런 곳을 투자해 주시면은 언젠간 호재가 올 거고, 호재가 오지 않더라도 빌라 가격을 최대한 보상받을 수 있다. 이렇게 조금 정리를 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20년은 더 바라보고 오실 분들은 용강동을 들어오시는 게 맞고, 단기적으로 오실 거면은 이제 다른 지역을 보시는 게 좋다. 뭐 용강동에도 저희가 지금 물건이 좀 있긴 해가지고 좀 투자 방향 이런 거 궁금하시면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언제든 친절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안녕.